이제 당신은 전쟁을 치를 것입니다. 평화로운 해결책이 있을 거예요. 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에게 경고를 해? 감히? 애들 이거 사진 이거 빡큐 아니야? 이거 누구한테 가운데 손가락 내미는 거야 지금? 자, 이게 바로 라스트 서바이버 둠스데이입니다. 둠스데이 라스트 서바이버. 은은한 배경 음악이 흐르고요. 지금 이벤트 또 하나 해요. 신규 플레이어 이제 패키지 획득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한국 유저 한정으로 하는 이벤트예요. 라스트 서바이벌을 다운로드 한 적이 없는 디바이스에서 인플루언서 전용 링크를 통해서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게임을 설치하고 신규 계정으로 접속을 하면은 우리 신규 플레이어 패키지를 수령할 수 있어요. 그걸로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좀 더 쉽게 플레이하실 수 있게 선물로 드리는 거요. 이거 굉장히 많이 줘요. 이번에 너무너무 쉽게 그리고 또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겠죠. 넘겨볼 수도 있네요.
Park the truck here, and remember to send someone to unload the truck right away.
오, 공짜로 또 이렇게 주네. 저처럼 사지 말고 플레이하세요. 얘랑 또 싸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재밌더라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보여준다고 조금 플레이를 했거든요. 이거 우리 광고에서 많이 보던, 광고에서 우리 많이 보던 거잖아. 오, 이거 우리가 맨날 광고에 속아가지고 들어가면은 이 장면은 안 나오고 새로운 게임을 하라고 하잖아. 그걸 직접 해볼 줄이야. 타격감 좋고요. 이 앞에 좀 이렇게 하다가 항상 얘네를 다 해야 돼요. 와, 한 번에 딱 격파하는 거 봤어요? 그렇지. 여기서 깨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도 어려울 게 없어요. 이거 자주 보던 거죠? 저 연맹 생성할 수 있네. 연맹 이러면 안 창피하지? 괜찮지, 대한나리. 됐다! 만들었습니다. 나리는 마발이 누구냐? 아씨. <laughs> 마발이 아니다. 호기심? 뭔데? 안 넘길게요. <laughs> 약간 저거 생각도 난다. 조카 여자친구. 영상의 퀄리티도 너무 좋고 그래픽도 너무 좋아요. 와, VIP 선물이라고? 신시아.
샀다, 씨. 나 샀다.
The sound of the chainsaw makes
<laughs> 네? 아, 신시아 좀 비싼데요? 이건 뭐야? 어? 노라 치료를 완료하래. 노라 치료 어떻게 하는데? 아, 대피소 주변 구역을 탐험해가지고 혈청을 아, 요렇게 혈청을 어딜 찌르지?
Can't stand it. Help me.
여기.
Don't hurt me.
치료가 안 됐어? 더 찔러야 돼? 주사 더 놔야 되네. 아!
Our time has come.
1000개 했더니 신시아 499 그거 나 그냥 줬어? 대박! 재능을 또 열어줘야 되는데 스킬이 좀 괜찮더라고요. 스킬 데미지 증가로 갈게요. 또 스킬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어요. 조각으로 또 스킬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네요. 마지막에 이제 각성하는 거구나. 여기도 재능을 찍을 수 있는데 얘 좀 민첩하네. 부대 공격력으로 갈게요. 자동으로 찍히네? 대박이다. 둘, 셋, 그쵸. 4,000포에 잠깐 저거 설레었다. 이제 로라 구할 수 있어요. 로라야! 내가 널 구해줄게.
I'm so cold.
로라의 가슴은 소중하니까.
My chest is warm.
아!
I feel alive.
로라야, 옷 벗으면 어떡해. <laughs> 로라야, 옷 벗으면 어떡해. 너 자객이야, 뭐야. <laughs> 일단 이게 무슨 일이야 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한번 좀 해볼게요. 보게 되면은 이 친구예요. PURGE라는 길드에서 이 관문을 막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땅을 이렇게 넓혀가는 와중에 여기 관문을 갈지 여기 관문을 갈지 고민하고 있다가 일단 여기까지 땅을 넓혔는데 어제 저희 관시탑을 부셨더라고요. 일단 저는 여기에 주둔을 해가지고 관시탑을 지키고 있고요. 이 길드와 함께 싸우면서 이 마을을 저희가 이제 차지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다른 방법을 찾아보세요. 우리는 우리의 문을 통해 양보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그들이 시도를 하면 내가 몇 명 데리고 가서 완전히 죽여버릴 것이다. 우리가 너희를 박살낼 것이다. 말도 안 되는 협박을 합니다. 말고도 여기 PURG에서 연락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평화롭게 왔고 우리에게 필요한 마을을 차지하고 싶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하는 마을을 차지하지 못한다면 싸워서 차지할 생각입니다. 라고 의사를 전달했어요. 했더니 여기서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가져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왜 가져갈 수 없어? 가져갈 거야. <laughs> 그러면서 3구역에서 다시 만나요. 당신의 계정을 죽여버릴 거예요. 여기 있는 모든 걸 다 가져갈 수 없을 거고 친구들이 도와줄 거라고 합니다. 내 친구가 누군지 모르는군요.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하면서 어디 좌표를 찍어주더라고요. 여기가 자기네들 친구들이래. 그러면서 겁을 주는 거예요. 그들은 나를 도우러 올 거래요. 어쩌라고. 지금 못 도와주잖아. 지금 도와줄 수 있어? 지금 못 도와주잖아. 이건 경고야. 다른 길로 가는 게 낫겠어. 라면서 저한테 이제 협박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말하건대 여기서 5개를 얻을 수 없을 거야. 우리가 그걸 확실히 해줄 거야. 라면서 당신은 다른 문을 찾아 우리와 함께 평화롭게 살 기회가 있다면서 나한테 기회를 주겠대. 퇴! 필요 없어. 우린 싸워서 가져갈 거야. <laughs> 자, 랭킹을 보게 되면은 개인 전투력 순으로 따지면 저와 함께하는 페이커 오빠가 전체 서버 1등이고요. 제가 2등입니다. 저희 연맹이 2등입니다. 다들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또 2등을 찍었고요. 이제 당신은 전쟁을 치를 것입니다. 평화로운 해결책이 있을 거예요. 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에게 경고를 해? 감히? 매우 건방진걸? 전쟁을 치를 것이다. 우리는 다른 길을 갈 생각이 없으니 조용히 하시오. 나한테 협박하면 통할 거라고 생각했나봐. 우리가 아마 첫 번째 공격해야 될 게 여기일 것 같아요. 근데 얘네 POREG 애들 이거 사진 이거 빡큐 아니야? 이거 누구한테 가운데 손가락 내미는 거야 지금? 9. 이제 부서진 건가요? 없어졌어요. 아, 이렇게 풀리네. 이제 공격됩니다. 주변에 다 부수세요. 자, 다음 여기. 다음 여기. <laughs> 여기 땅 뺏었습니다잉. 여기 이제 저희 땅입니다잉. 자, 보이는가? 여기도 우리 땅. 너는 나를 구독해야 할 것이다. 구독 안 하면 지구 끝까지 따라가 죽일 것이다. <laughs> 자, 협박으로 구독자 한 명 유치시켰습니다. 혹시 나는 구글 플레이어 다운받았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신규 플레이어 패키지를 못 받으니 속상하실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어떻게 받냐? 제가 알려드린 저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은 탭하여 보상을 수령하세요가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시면 당신도 신규 플레이어 패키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기 IGG 아이디를 입력하시고 패키지 받고 즐겁게 게임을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둠스데이 즐겁게 한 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DLSNARI01 그리고 두 번째 쿠폰은요. DLSNARI10, DLSNARI20. 두 번째 쿠폰은 DLSNARI30입니다.